여긴 조인폴리아입니다. 여기 필로덴드론 베멜하가 정말 이렇게 커줄까요? 언제쯤 이렇게 제 베멜하도 클 수 있을까요? 이 친구는 팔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친구인데 한 화분 길이까지 한 백사십 정도의 크기이고요. 와, 무늬 바나나 하나쯤 갖고 싶은 친구입니다. 자, 이제 필로덴드론 볼까요? 필로덴, 필로덴드론 루피넘. 이 친구는 만 원이면 이렇게 깨끗한 친구들을 특가로 데려갈 수 있고요. 블렌티아넘도 잎이 꽤 크네요. 제 손이랑 비교를 해보면 오천 원이면 데려갈 수 있고요. 와우, 필로덴드론 버랄막스 바리에가타. 저도 이렇게 잎을 좀 키, 크게 키우고 싶거든요. 아마 뿌리에 영향을 좀 더 줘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잎사랑이란 친구도 한번 사용해 볼까 해요. 이 친구는 필로덴드론 버랄막스 바리에가타였고요. 와, 이게 말이 되나요? 이만 오천 원밖에 안 해요. 어쩌라고. 이 친구는 잎이 많긴 하지만 무늬도 없고, 하지만 촉이 한 세 촉 정도 되는데 사만 원 정도고. 와, 가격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 아주 좋은데요? 자, 요만한 친구가 이만 원 정도면, 음, 필로덴드론 버랄막스 바리에가타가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커다랗고 풍성한 친구를 데려갈 수 있어요. 이건 조인폴리아에서 주는 새해 선물이 아닐까 싶어요. 짜잔. 이 친구는 필로덴, 어, 필로덴드론 골드드래곤 라임 피들이라고 하는데, 자, 십오만 원 무늬가 있고요. 조금 더 큰 친구는 십팔만 원. 자, 이 친구는 이십오만 원 하는 필로덴드론 골드드래곤 라임 피들이에요. 자, 마이크로 스틱톰 만 이천 원이네요. 아주 순둥순둥하고 쑥쑥 잘 자라는 친구들이죠. 필로덴드론 마이크로스 틱텀입니다. 짜잔! 필로덴드론 호세 부오노 바리에가타. 이 친구도 크기가 이 정도 되는데 가격은 칠만 원밖에 안 하고 있어요. 조금 작지만 무늬가 아름다워서일까요? 같은 가격 칠만 원에 필로덴드론 호세 부오노가 판매되고 있어요. 오셔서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. 같은 칠만 원인데도 대, 이렇게 대자, 소자, 중자가 있으니 말입니다. 다 같은 가격 칠만 원이네요. 그리고 우리가 작은 친구로, 손톱만한 친구로 처음 만났던 필로덴드론 미칸이 여기 삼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. 와, 카스테니아는 이렇게 잎맥이 선명하죠? 이 친구는 오천 원에 데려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어, 어, 물론 이 친구도 몬스테라 쪽에 속해요. 몬스테라 카스테니아넘이라고 하죠. 이렇게 이 친구도 어, 요, 요 친구는 이십오만 원에 판매되는 친구네요. 요건 칠만 원에 구할 수 있는 거고요. 보실래요? 필로덴드론 스케이페럼이에요. 자, 만 원에 한 포트 가져가실 수 있어요. 필로덴드론 라시나텀이죠. 이 친구도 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요. 뭐 필로덴드론 위시본 이 친구도 뭐 만 원이 안 되네요. 칠천 원 정도면 구입하실 수가 있고. 자, 무늬가 선명한 이 친구는 짜잔! 가격이 이만 냥입니다. 음, 이 친구 중에는 이렇게 아주 연두빛을 자랑하고 있는 무늬 천재네요.
아시죠? 뾰족하고 긴 친구 필로덴드론 멕시카넘이에요. 가격은 이만 원. 뭐 경매하는 것 같지만 가격을 그때그때 좀 알아두면 식물집사님들이 식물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. 자, 화이트 트리칼라죠? 필로덴드론. 이 친구는 십만 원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어요. 화이트에 핑크가 보이는 이 친구 너무 아름답죠? 음. 화이트 트리칼라라고 하니까 흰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요. 당연히 초록 지분이 있겠죠? 이 친구는 팔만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. 화이트 프린세스 무늬가 있는 친구 가격은 만 원이고요. 이렇게 조금 예쁜 화분에 담겨있는 이 친구는 오만 원대 판매되고 있네요. 필로덴드론 화이트 프리텐, 프리센스입니다. 짜잔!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핑크 프리센스도 그냥 이만 원 정도면 이런 친구들을, 와우! 이게 제일 좋은데요? 데려갈 수 있어요. 물론 무늬가 있는 이 프리, 핑크 프리센스는 만 원에 한 포트씩 가져갈 수 있답니다. 저라면 삼만 원짜리 이렇게 크고 튼실한 핑크 프린세스를 데려갈 것 같아요. 아, 삼천 원짜리도 있네요. 볼까요? 절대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. 음, 그리고 제가 갖고 싶었던 친구 중에 하나인데 이 친구는 사백만 원이네요. 와우. 눈은 높아지고 갖고 싶은 욕망은 커지고. 자, 돈 많이 벌어야 되겠습니다.